자, 오늘도 한번 들어가 보자. 아, 오늘장 아주 좋았지. 오늘 같은 시장이면 뭐 모두가 웃을 수 있는 그런 해피한 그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? 뭐 일단은 간단하게 오늘 시장 한번 체크를 해보자. 오늘 일단은 장 시작한 다음에는 그렇게 좋은 시작은 아니었지. 어, 좋은 시작이 아니었는데 열 시 반에 이제 중국 쪽 증시가 오픈되면서부터 막 신나게 꼬라박기 시작했어. 아, 꼬라박으면서 아, 오늘 또 무너지나 그랬는데 한 열두 시쯤인가? 가서 외인들이 이제 순매수로 돌아서면서 그때부터 사기 시작하더라고. 와, 오랜만에 사더라고. 어, 외인 형님들 어서 오십시오. 어, 어서 오고 외인들. 그러니까 외인들이 막 계속 사니까 기관이 따라 사다가 안 되겠나 봐. 그러니까 자기들이 이제 처음에 이제 사다 팔다 사다 팔다 하는데 얘네들이 오늘 사고 사 들어가는 게 이게 물량이 장난 아닌 거를 파악을 하고 나자 지들도 막 이제 따라 사기 시작을 했지. 결국 이제 전체적으로 후반에 더 치고 올라갔어. 그래갖고 오늘 삼성전자, 하이닉스 같은 경우 거의 삼 퍼센트 육박하게 올라갔고 그 외에 거의 모든 종목들이 다 올라갔다고 보면 돼. 그러니까 오늘 같은 날 이제 떨어지는 주식은 이제 솔직히 소외된 주식이라고 보면 되는 거고. 그러면 과연 이 외인이 왜 들어온 건가? 어, 저번 주부터 얘기했지만 이제 간 볼 만큼 봤다 해갖고 난 이번 주쯤에 일단 크게 들어올 거라고 예측은 하긴 했는데 사실 확신은 없거든. 왜 그러냐면 워낙에 얘들이 이제 리스크 같은 거 잘 따지고 들어올 생각이 그렇게 크게 있지는 않는 것 같았어. 오늘 같은 경우도 뭐 사실 크게 변한 건 없었거든. 장 초반과 후반. 근데 내가 이렇게 판단해 보기에는 오늘 엠에스시아이 rebalancing day라서 아마 그 영향으로 패시브적인 자금이 들어온 게 아닌가. 그러니까 액티브성 자금이 아니고 그냥 패시브성 자금이 들어온 것 같아서 사실 그렇게 기쁘지만은 않아. 일단 올라서 좋기는 한데 과연 이게 내일도 오를까 하는 거는 솔직히 미지수야. 일단 얘네들이 진짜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오느냐는 내일장을 한번 또 봐야 될 것 같아. 과연 내일장이 어떨지. 어, 일단은 포지션 상으로는 음, 삼천삼백은 조금 아니고 한 삼천이백에 오십 정도는 노리고 있는 것 같더라고. 어, 삼천이백오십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여력이 있어. 뭐 그 뒤로는 또 봐야 되겠지. 그 그때그때 이제 어떻게 포지션이 변하는지. 일단은 하방으로는 사실 크게 밀릴 그런 시장은 지금 시장 분위기는 아니거든. 일단은 하방 자체는 음, 크게 막 이전같이 그렇게 심하게 밀릴 그런 분위기도 아니거니와 일단 포지션 상으로도 그래. 일단 지금 글쎄 이게 정확하게 뭐 얘네들이 판단 자체를 못하게 요즘 보면 이제 막 장 끝날 때 동시호가에 막 포지션 확 바꾸고 막 갑자기 콜, 콜 집었다 풋 집었다 막 난리를 치니까 어, 정확하게 뭐 어떻다라고 얘기는 할 수는 없는데 일단 리스크적인 측면에, 측면에서 봤을 때는 하방으로 크게 처박을 그런 상황은 좀 없어 보여. 그러니까 지금 구간에서는 조금 늦은 감이 있긴 한데 지금 충분히 현금 비중 갖고 있는 거 주식 사도 괜찮을 것 같아. 그러다가 이제 삼천이백오십 금방 다가가면 조금 조금 조금씩 줄여 나가다가 그때 이제 또 상황 봐서 내가 한마디 해줄게. 음, 그리고 이어서 좀 몇 가지 얘기를 하면 굳이 픽이라고 할 것까지는 없는데 이제는 위드코로나 시대를 조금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. 지금 백신 접종률이라든지 아니면 전 세계적으로 돌아가는 이 상황을 좀 보니까 음, 다들 이제 코로나랑 같이 공존해서 살겠다라는 그런 국가들이 늘어나고 있지. 그리고 앞, 앞으로는 이제 그가 그게 대세가 될 거야. 그렇게 된다면 당연히 기존에 있었던 어, 코로나 피해주들이 오히려 어, 이제 상승을 하는 계기가 될 거란 말이지. 크게는 뭐 항공사부터 뭐 여행, 엔터주, 뭐 화장품, 뭐 면세점 뭐 많지. 근데 항상 느끼는 건데 그런 여러 가지 종목 중에 어떤 걸 잡냐에 따라 승패가 갈릴 때가 있어. 근데 그럴 경우는 까불지 말고 대장주 잡어. 어, 대장주 잡아서 수익이 뭐 엄청나게 높게 뭐 나올 순 없겠지. 대장주니까. 대신에 안정성은 있거든. 어, 대장주 잡어. 깝치지 말고. 자, 그러면은 여기까지 할까? 오늘은? 음, 내일 또 보자고.